코로나19 발생 이후 어느새 1년이 지났습니다. 미국은 경제 활성화를 위해 백신 접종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경제는 점차 회복되는 추세로 경제 대국으로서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딜로이트 글로벌 CFO 프로그램 리더의 조사에 따르면 대다수의 미국 CFO는 여러 주정부가 조만간 비즈니스 제한을 완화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미국인의 70% 이상이 백신을 접종받아 집단 면역 체계가 구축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3월 17일자 조사에 따르면 CFO의 29%는 현재 경기가 양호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전분기보다 16%포인트 증가한 수치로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가 개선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용 측면에서는 실업률이 2021년 4.5%, 2023년 3.5% 수준으로 내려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0년 미국은 전 세계에서 2조 4,080억 달러분의 상품을 수입했습니다. 미국의 총 인구가 3억 3천만 명인 것을 감안하면 1인당 7,300달러를 소비한 셈입니다. 특히 일부 제품의 수요가 전년 대비 폭증했는데 이러한 트렌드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은 온라인 소비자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디지털 구매자 수는 작년 대비 1.32% 증가한 2억 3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판로 개척이 더욱 중요해지는 가운데 다양한 품목이 온라인으로 뛰어난 판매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산 제품이 이미 인터넷에서 대량으로 유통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진출을 준비하는 도내 기업은 제품의 품질 개선과 더불어 온라인 마케팅 역량을 기르는 데 힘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 미국 시장은 큰 위기를 맞았으나 위기를 발판 삼아 더욱 큰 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내 기업 역시 대미 수출 계획을 더욱 적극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